흰 전동싸리입니다. 전동싸리 중에서 흰색이 있어요. 전동싸리는요, 노란색이 있고 흰색이 있는데, 노란색을 그냥 전동싸리라고 하고, 그 다음에 흰색은 흰 전동싸리라고 합니다. 얘는 키가 원래 커요. 지금 누워 있잖아요. 키로 보면요, 거의 2m 돼요. 2m. 이렇게 너무 커가지고 누웠습니다. 바람에 의해서 쓰러지긴 했는데, 자, 이 전동싸리는 우리 콩과 식물 중에 하나예요. 이게 보시면 이파리도 이렇게 생겼죠. 네, 그래서 또 꽃도 마찬가지로, 예, 아주 작지만은 깨꽃처럼 생겼어요. 예, 깨꽃처럼 생겼는데 어쨌든, 예, 싸리라는 게 뭐죠? 예, 싸리 종류잖아요. 그래서 콩과 식물 중에 들어가고요. 옛날에는 좀 흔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. 예, 보기 조금 드물게 보이는 그런 식물 중에 하나가 전동싸리고요. 얘는 새싹으로 나왔을 때에는요, 그냥 자주 게자리랑 거의 비슷해 가지고 얘가 쌀인지 뭔지 구분이 잘 안 가요. 근데 이제 커보면은 금방 알 수가 있어요. 예. 그리고 얘는 마찬가지로 뭐 식용 여부 이런 거는 다 떠나가지고 콩과 식물들은 식용을 잘 안 하는 걸로, 예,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렇게, 제 경험으로는 그렇습니다. 그렇게 해놨기 때문에, 얘는 또 그리고 또 실제로 먹을 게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예, 그냥 관상용으로, 아, 이거 보면은, 아, 이거는 전동싸리 중에서 흰 전동싸리구나 라고, 예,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오늘 흰 전동싸리를 말씀드렸습니다.